구독은 했니? 안 했으면 지금 당장 해.
문석환한테 남소해달라 해야겠다. 야, 남소해줘.
요새 옆구리가 많이 시렸던 은지는 하나뿐인 남사친한테 무리한 부탁을 해봅니다.
남소 남소 남소.
여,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 여보세요? 여보세요?
정말 한 대 때리고 싶지만 참아야 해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laughs> 여보세요? 그래서 해준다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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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남서? 아, 근데 있는데 얘 내 대학교 친구거든?
어.
내랑 좀 많이 친하고 좀 내가 많이 의지하는데
어.
소중한 친구를 잃기 싫었던 석환이는 말끝을 흐립니다.
뭔가 니랑 아,
Everybody fuck! 댐브 댐브 다드리드다다 나 versus 다드다다. 여보세요?
아씨, 아, 목소리 제대로 해줘.
나 니한테 해줄 말 있어.
뭔데?
먹을 때가 제일 예쁘대. 냠냠! 이제부터 네 거야.
끝났나?
아.
어, 잘했다.
레전드.
야, 야, 나 월요일에 서울 가니까는 화요일에 문석환이랑 같이 셋이서 만나자.
어.
hangout 하자. 나 방송 키고.
행아웃 제대로 할 거면은 그 문석환 집 가면 안 되는 거 알지?
왜?
문석환 집은 핫하지 않잖아.
문석환 집에서 내가 핫하게 만들어줄게. 방방 뛰면서. 걔한테 또 밥 해달라고 하자. 걔 밥.
어? <laughs> 야, 근데 살짝 좋다.
나는 진행하고 있을게. 살짝 좋다고?
야, 그런 주제, 어, 좋다. <laughs> 야, 언제 우결해주나 했네.
아, 진짜가. 알겠.
그날인가?
그럼 내가 한번 물어볼게. 니 야, 화요일에 준비해라.
어, 그,
알겠나? 잘 먹고 단디 들어가라잉.
어야. 라잉.
조심해라, 조심. 사람들 만약에 마스크 안 끼고 다니면은 가까이 가지 마라.
시끄러워. 끊어, 끊어, 끊어.
단디 해라잉.
야, 화요일 단디하자.
단디! 단디 해라잉. 야, 내 친구들한테 인사 한번 해줘.
왜? 뭐 네 친구들 누군데?
아, 내 친구가 있어.
뭐라고?
음, 내 친구들 있어.
혼자 고생 많네. 몇 명 성대모사 하는 건데 지금.
아니, 그게 아니라 화요일에 임수민한테 말했는데 hangout 하기로 했거든?
니 몇 시에 끝나는데?
Maybe um four o'clock or five o'clock.
진짜 영어 못한다.
Hey, shut up. My pronounce is very good.
교보문고 해볼래?
As yeah? Yeah? Pardon? Pardon me?
와,
Yeah? Excuse me, pardon me? Yeah?
그냥 죽이고 싶다.
아?
강남 어디?
Αγαριζόμσάμορος ή Βαλιωνά.
뭐라고? 아가리 싸물어 씨발려나? 야!
<laughs>
아, 개웃기네.
<laughs>
걔 어떻게 생겼는데?
네 양데뷔 때 봤다 아이가 그때.
안 봤다. 우리 갔을 때 걔 갔다.
아 진짜?
어.
걔는 니 보고 있었는데.
에?
그래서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문석환이 어 니 친구 좀 괜찮네 이랬었지 그때.
어. 아, 미친 소름 돋는다.
아, 오늘 치마 입었나?
아, 항상 심하지 않겠니?
안 춥나?
그거는 네 주변에 스벅에 있다가 오는 것 같은데?
아니 지가 여기 건물 뒤에 와가지고 바로 스벅으로 오면 되지. 내가 위치 찍어줬거든. 어이없지?
응, 아, 나 눈치가 없네.
진짜 답답다 답답해. 니 긴장했나 혹시?
해야겠다.
니 혹시 긴장했나? 얘 왜 이래? 야 저기 있네. 야 퍼트 뛰었나? <laughs> 인사 인사.
<laughs> 계속 가자.
둘이 빨리 인사 나눠라. 어.
아, 배고프다. 밥 먹자.
아, 나 배고픈데
먹자.
밥을 네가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나도.
밥을 내가 왜 해줘?
장을 장을 봐서 요리를 해주신다고 해서 저는 여기까지 왔는데.
그래. 맞다.
자, 양배추 혼자 또
니네 집 여기서 얼마나 걸려?
한 십 분? 오 분?
아 그러면 야 장바구니 가자.
그래.
아니지.
야 마트 가자. 내 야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내가 다 돈 내줄게 대신.
안 보고 가야겠네.
어.
나 시켜 먹으면 안 되나?
아, 진짜 정없다.
아 진짜 술 마실 거가. 술 마셔.
니는 안 마실 거면서 여자다 진짜.
둘이 술 마셔. 야 니 키 몇이야?
나 한 백팔십일 될까?
니 니 키 몇이야?
육십팔.
어, 와, 좋겠다.
링키 몇이야?
나 백오십오.
어, 부러워. <laughs> 아래 공기 어때?
백오십오 아니잖아.
<laughs> 안 보이는 어딨노, 은지야?
일로 가자, 일로.
야, 내 친구 추워하는데 옷 좀 벗어주면 안 돼? 내 친구 너무 추워하는데 옷 좀 벗어줘.
눈으로 욕하는데, 쟤?
<laughs>
<laughs> 야, 여기, 여기 겨드랑이에 손 집어넣어. 야, 여기 따뜻해 보이네. 여기 안에 손 집어넣어라. 여기 안에 손 집어넣어.
나 이제 익숙해서 괜찮다.
어?
<laughs>
<laughs> 진짜 따뜻해. 아, 죄송합니다.
니 뭐 먹고 싶어?
나 파스타.
와, 얘 파스타 전문인데.
아, 진짜.
어.
아, 오늘, 오늘 존나 치고받고 잘하네.
어, 기대되네, 정말. 친구야, 근데 그만 걷고 싶다.
좀 업어줘라.
맞다.
아, 업어줘.
어, 내 다리 부서질 것 같다.
어, 어, 업어.
저기요. 처음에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해야 되지.
어, 야, 이거 왜 안 들고 간대?
내가 들게, 석환아. 오늘 초면이지.
네.
아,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집에 가기 전에 마트에 들러서 같이 장을 보고 또 같이 요리하고 생각만 해도 기분 좋아.
말 좀 해주면 안 돼?
둘이 좀 맞춰 입고 온 거 아니야? 알고 보면, 얼굴 보면 아는 사이 아니가?
아, 왜?
니 저리 가라.
친구야, 아, 언제까지 고를 건데?
그니까 빨리 가자.
기다려봐라. 지금 생각하고 있다, 지금.
답답하다. 배고파.
아,
아빠 배고파. <laughs> 집에 휴지 필요하면 휴지 하나 사라.
야, 이 새끼 뭐랬는 줄 알아.
어?
<laughs> 휴지 큰 거 없어서 지금 고민 중임, 얘.
너네 집에 생리대 필요하나?
아니, 필요 없어.
필요할 것 같은데, 얘.
<laughs> 미친.
하기스로. <laughs> 아, 저건 기적이지.
아, 그 요새 똥 좀 흐르나? <laughs> 그 비제이 그 친구래.
아, 미친놈인가?
중계방에서 팡팡팡팡파레님이 별풍선 마흔아홉 개를 선물했습니다.
이거 봐, 얘 큰 거 없어서 안 샀다니까?
팔만 이천육백구십
개놀래.
포인트.
두둥.
아, 야, 오늘 처음 본 사이인데 저렇게 이야기하는 거 웃기지 않나?
아, 무거워.
가자.
아, 가고 있다 마라.
잠시만, 그러면 세 분이서요?
아, 하면 장난 아닐걸?
아, 너무 무겁다.
야, 제가 제일 무겁지, 지금.
<laughs> 아니, 야, 저거 과유불급 지가 산 거다, 저.
니 어디서?
지, 지가 산 거다.
야, 그건 맞다.
지, 지유지다, 저거.
야, 솔직히 반띵하자. <laughs>
몰라네.
뭔 소리야, 노래.
솔직히, 어, 재수없어.
<laughs> 야, 둘이 절친이가.
오늘 처음 봤는데?
내 낯가리고 있다.
나 까리는 거 맞나, 혹시?
<laughs>
아침면 얘기할 시간도 보내고 싶어.
괜찮다. 할 수 있다.
빨리 해봐봐.
아침에 일어날 땐 너의 이불, 너의 향기, 너의 목소리가 아침을 깨웠으면 해.